자, 이번 시간은 제2장 토지의 등록. 전체적으로 이제 중요한 부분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지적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토지의 등록. 이 2장이 가장 중요한 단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6문항 정도가 여기서 출제가 됩니다. 그 정도로 출제 빈도가 상당히 높고요. 반드시 지적을 공부할 때 반드시 정복을 해야 될 단원 중에 한 단원이고요. 그렇다 6문제가 나오는데 굉장히 어떤 많은 양을 포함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사실은. 금방 여러분들이 수업을 잘 따라오고 정리를 잘 하시면 충분히 아마 6문제 전부 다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자, 용어 설명할 때 이제 이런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앞부분에서. 국토교통부 장관. 이 국토교통부 장관은 모든 토지에 대해서, 모든 토지와 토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측량을 해서, 조사 또는 측량을 해서 이것을 지적 공부에다가 무엇하자? 등록을 하자. 이렇게 이제 표현을, 등록을 하자 이겁니다. 측량을 하는 이유는 뭐라 그랬어요? 측량을 하는 주된 이유는 경계와 좌표와 면적을 우리가 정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무엇을 한다? 측량을 하는 거고요. 토지라고 나왔는데 토지의 등록 단위를 무엇이라고 한다? 필지다라고 이제 표현을 해놨어요. 필지. 자, 지적 공부에다 무엇을 하냐면 등록을 하는데, 지적에서 가장 핵심은 이 등록사항이에요. 등록사항. 등록사항 몇 개? 세 개. 세 개. 크게 세 개가 있더라 이겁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무엇이 있었냐면은 토지의 표시가 있었죠. 토지의 표시가 있었고, 두 번째로는 소유자에 관한 사항이 있었고, 세 번째로는 무엇이 있었다? 기타적인 내용이 있었다 이겁니다. 이때 소유자에 관한 사항은 무엇이다? 성명과 주소와 주민번호 이런 것이고요. 기타적인 내용은 토지의 등급이라든지 지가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토지 표시 몇 개? 6개. 토지 표시가 몇 개였었어요? 6개였죠. 6개였는데 그 6개를 다시 쓰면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좌표.
소재, 그 다음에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이 6개를 무엇이라고 한다? 6개를 토지의 표시 이렇게 표현하죠. 지적은요, 소유자와 기타적인 내용보다는 어디가 더 중요하다? 토지의 표시가 더 중요하다 그랬어요. 이쪽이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다. 토지의 표시. 그래서 이렇게 토지의 표시가 이렇게 있는 6개의 토지의 표시가 있는데 이 6개의 토지의 표시사항을 어떻게 새로이 정하거나 이것을 변경을 하고 이것을 말소하는 것을 이것을 무엇이라고 한다? 우리는 토지의 이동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것을 토지의 이동 이렇게 이제 토지의 이동이다라고 이제 표현합니다. 자, 의 쪽의 가장 핵심은 뭘까요? 의. 여러분들 교재의 의의 제1절 의 및 원칙의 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국토교통부 장관. 꼭 국토교통부 장관이라는 거 표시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모든 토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적 공부에 무엇을 해야 된다? 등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시험에 나오면 얘를 틀리게 나오겠죠. 얘를. 국토교통부 장관. 국토교통부 장관을 뭐 시도지사로 표현한다라든지 뭐 지적소관청으로 표현한다라든지 이렇게 나오면 틀리는 지문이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토지의 조사 등록 볼게요. 자, 이렇게 토지의 이동이 있으면 누가 신청을 하는 거냐면 토지 소유자. 토지 소유자가, 이때 토지 소유자가 신청을 하도록 돼 있어요. 누가 신청을 해요? 토지가 이동이 됐을 때 누가 신청을 해요? 토지 소유자가. 누구한테 신청을 하냐면 지적소관청에게. 지적소관청에게 신청을 하게 되면 지적소관청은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이것을 신청을 받았죠? 신청을 받으면은 지적소관청이 결정하도록 되어 있더라 이겁니다. 무엇을 결정을 해야 돼요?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를 무엇을 한다? 결정하도록 되어 있다 이겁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토지가 이동이 되면 누가 신청하는 거냐면 토지 소유자가 합니다. 그 일반적으로 기간은 60일이에요. 60일 이내에 하도록 되는데 바다로 된 토지의 등록 말소는 90일 이내에 하도록 되었어요. 90일 이내에 하도록 되는데 거기 보면 토지 소유자 옆에 가로 열고 뭐라고 써 있어요? 법인 아닌 사단 재단. 법인 아닌 사단 재단이라고 써 있죠. 그걸 줄여서 비법인 사단 재단. 비법인 사단 재단의 경우에는 누가 토지 이동 신청을 하도록 되어 있냐면 대표자 또는 관리인이, 대표자 또는 관리인이 지적소관청에게 신청을 합니다. 그 지적소관청은 신청을 받았을 때 뭐를 결정하자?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소재 빼고요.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를 결정하도록 되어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다만 신청이 없으면, 이렇게 다만 신청이 없으면, 만약에 신청을 하지 않으면 지적소관청이 무엇을 한다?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조사 측량해서, 직권에 의해서 조사 측량을 해서 이것을 무엇한다? 결정하도록 되어 있더라 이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요, 직권이라는 말이 등장을 했을 때, 직권이라는 말이 등장을 하게 되면 그때는 모두 누구를 의미하는 거예요? 모두 지적소관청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겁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일반적으로 토지가 이동이 되면 누가 신청하는 것이다? 토지 소유자가. 토지 소유자가 신청을 하게 되면 지적소관청은 신청을 받아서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를 결정하도록 되는데, 신청이 없었을 경우에는 어떻게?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조사 측량해서 이것을 결정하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 부분? 그래서 우리 법에는요, 법에는 직권에 의해서 조사 등록하는 것을 법에 우리가 절차를 쭉 설명합니다. 이런 지적이라고 하는 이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은 절차법이거든요. 그래서 직권에 의한 조사 등록에 대한 절차를 법에 명시해놨는데 28회 때 시험에 출제됐었던 하나의 어떤 지문으로서 등장을 했던 문제입니다. 자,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조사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요, 토지 이동 현황을 조사를 하기 위한 계획을 무엇하자? 수립을 하자 이겁니다.
자, 무슨 계획이에요? 토지 이동. 토지 이동 현황을 조사를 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한다. 여기서 직권은 누구다? 직권은 지적소관청이다. 직권은 그 소관청은 누구? 직권은 지적소관청이 되는 거죠. 그 요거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을 수립하는 자 누가 될까요? 지적소관청이 수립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시, 군, 구를 기준으로 해서 시, 군, 구별로 계획을 수립하도록 되는데, 이번 시험 문제 예전에 한번 나왔었는데 여기 이동인데 자꾸만 이걸 이용이라고 시험에 잘 내요. 다 틀린 지문이에요. 이용이 아니라 무엇이다? 이동이에요. 토지의 이동. 이동. 이번에 또 이용해가지고 또 시험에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용이라고 하는 지문은 기존의 시험에 한번 나와가지고요. 수험생들이 많이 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그걸 또 당하라고 냈지만 이미 기출된 지문이기 때문에 또 당하지는 않아요. 틀린 지문이었죠. 그래서 조사에 대한 계획을 수립을 합니다. 조사에 대한 계획을 수립했으니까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돼요? 가서 조사를 해야 돼요. 조사에 대한 계획을 수립했으니까 시군 구별로 수립을 하고 그 다음에는 가서 무엇을 하자? 조사를 하자 이겁니다. 조사를 하게 되면 봤죠? 조사했죠? 그러면 그 조사 내용을 적어야죠. 조사부를 작성을 합니다. 조사부를 작성을 해요. 조사부를 작성을 한다 이겁니다. 그리고 나서 조사부를 작성을 하고 최종적으로 지적 공부를 정리하기 앞서서 결의서라는 것을 작성을 해요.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라는 것을 우리가 윗사람한테, 우리가 보통 어떤 업무 처리를 할 때 최종적으로 우리가 하기 전에 윗사람 상급자한테 보고를 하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지적에서도 최종적으로 공부를 정리하는데 결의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그 부서의 장에다가 보고를 한 다음에 이렇게 공부를 정리하겠다라고 우리가 보고를 해요. 오케이 떨어지면 그 다음에는 지적 공부를 무엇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지적 공부를 정리하는 이러한 순서에 의해서 조사 등록의 절차가 이 순서입니다. 조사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고요. 조사를 하고 그 조사를 하면 그 내용을 조사부에다 기록을 하고요. 공부를 최종적으로 정리하는데 그 전에 무엇을 쓰자? 토지이동 정리 결의서를 작성을 하자. 그러니까 지적법에서는 이 절차법이 되게 중요한데요. 이 지적법에서 절차가 한 10개 미만 정도가 나옵니다. 10개 미만의 절차만 잘 이해하시면 역시 한 절반 정도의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로 절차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절차부터 먼저, 이 흐름부터 먼저 파악하시는 것이 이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의 공부법이에요. 공부법. 그래서 조사를 하고 조사 계획을 수립해서 조사를 해서 조사부를 작성하고 결의서를 작성한 다음에 결의서를 작성하고 최종적으로 지적 공부를 정리하는 이러한 절차를 거친다 이겁니다. 그래서 보면 그 표에 보시면 직권에 의한 조사 등록해가지고 제가 설명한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만, 제가 설명한 부분에 대해서만 밑줄을 딱 그어놓고 보시면 좋은데, 여기서 토지 이동 현황 조사 요 밑줄이 당연히 그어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어떤 게 밑줄이 그어져야 돼요? 시군 구별로. 물론 부득이한 경우에는 읍면 동단위로 할 수 있는데 원칙은 뭐다? 시, 군, 구예요. 그 다음에는 어디에? 조사에 대한 거, 조사부에 대한 거. 타이틀이 전부 다 밑줄이 그어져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필지라고 하는 것은 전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필지라고 하는 것은 토지의 무엇이다? 이 토지의 등록 단위. 이 토지의 등록 단위를 무엇이라고 한다? 우리는 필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토지의 등록 단위를 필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필지가 성립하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토지를 거래할 때는요, 1필지 단위로 거래가 되는 겁니다. 한 필지 한 필지 단위로 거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법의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1필지로 정할 수 있는 기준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1필지로 정할 수 있는 기준. 요 1필지로 정할 수 있는 기준, 1필지의 기준 해가지고요, 6개 정도가 쭉 써요. 6개. 6개가 있는데 첫 번째 뭐가 있냐면은 지번부여 지역 안에, 지번부여 지역 안에 토지로서 지반이 연속되어 있고 소유자도 동일하고 용도가 동일하면 한 필지로 할 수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필지의 의의에 보시면은요, 필지란 토지의 소유권이 미치는 범위를 측정하기 위하여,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뭐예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구획된 토지의 등록 단위를 필지. 바로 이어서 뭐가 나와요? 1필지로 정할 수 있는 기준으로 지번부여지역 안의 토지로서 소유자와 용도가 동일하고 지반이 연속되면 몇 필지로 할 수 있다? 1필지로 할 수 있다라고 법에 이렇게 명시를 합니다.
그 지번부여지역 아니라고 하는 거니까요. 지번부여지역이 어때야 된다? 지번부여지역이 동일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지번부여지역 안에 토지니까 지번부여지역이 동일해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지번부여 지역이라 함은 전 시간에 했던 리동 또는 이에 준하는 지역을 무엇이란다? 지번부여 지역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 리동은 무슨 동이다? 법정동이더라 이겁니다. 행정동이 아닌 법정동이어야 한다. 이거 기억하시고요. 지반이 또 어때야 돼요? 지반이 또 어떻게 된다? 연속이 되어 있어야 된다. 지반 연속. 그러니까 지반이 연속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이렇게 하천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하천이 존재하는데 여기에도 한 필지, 여기도 한 필지가 있고 여기에도 한 필지가 이렇게 있어요. 얘는 별도의 한 필지 한 필지가 되는 것이지 이 두 개를 하나로 합칠 수가 없습니다. 합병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왜? 단절이 됐잖아. 단절이. 연속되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이렇게 연속되어 있으면 한 필지가 이렇게 있고 또 이렇게 한 필지가 있으면 이 두 개의 필지는 지반이 연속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하나의 필지로도 되지만 얘하고 얘하고는 연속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한 필지 성립이 안 되고요. 세 번째로 소유자도 어때야 된다? 소유자도 동일해야 된다 이겁니다. 즉 두 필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소유자가 A고 여기 소유자가 A면 이것을 두 개를 하나로 이렇게 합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토지 소유자는 A고 여기에 토지 소유자는 B니까 소유자가 동일하지 않죠. 그러면 1필지 안 된다 이거예요. 합병할 수 없다 이거예요. 그 다음 용도도 어때야 된다? 동일해야 된다. 여기서 용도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다? 여기서 용도는 결과적으로 지목을 나타내는 거야. 그러니까 지목도 어때야 돼요? 지목도 동일해야 된다 이겁니다. 즉 이렇게 두 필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지목이 전이고 여기가 지목이 전이면 지목이 똑같잖아요. 동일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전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지목이 전이고 여기는 지목이 답이면 이 두 개를 하나로 합칠 수가 없어요. 왜? 용도가 다르니까. 지목이 다르니까. 그래서 이 네 개가 일단 지금은 이제 입문과정에 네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 네 개가 법에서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규정한 1필지로 정할 수 있는 기준이 여기 몇 개다 이렇게 네 개더라 이겁니다. 지번부여지역 안의 토지로서 소유자와 용도가 동일하고 지반이 연속되면 한 필지로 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보셔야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항상 원칙이라는 게 있으면 예외 규정도 있죠. 원칙이라는 것이 있으면 예외라는 규정도 있더라 이겁니다. 지번부여 지역 안의 토지로서 지반도 연속되고 소유자도 동일한데 용도가 동일하지 않습니다. 이럴 때 예외 기준이 있더라 이겁니다. 이때 나오는 것이 바로 뭐냐면 이 경우에 나오는 것이 바로 뭐냐면 양입지의 개념이다 이겁니다. 이때 나오는 것이 바로 무엇이다? 양입지, 양입지, 양입지. 이제 보시면 이렇게 볼게요. 지역 이렇게 했는데 이 지역이 화곡동이에요. 화곡동. 화곡동이면은 화곡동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필지가 두 필지가 이렇게 했는데 두 필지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 소유자 A고 여기 소유자 A예요. 자, 이제 보세요. 이 두 필지는 일단 화곡동이라고 하는 지번부여지역 안에 있죠. 화곡동이라고 하는 지번부여지역 안에 있고 붙어 있죠. 지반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연속되어 있죠. 소유자도 어때요? 여기 소유자 A고 여기 소유자 A니까 소유자도 동일하더라 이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지목이 과수원이고 여기는 지목이 유지예요. 여기는 과수원, 여기는 유지. 여기는 지목이 과수원이고 여기는 유지니까 용도가 어때요? 다르더라 이겁니다. 동일하지 않죠. 용도가 같지 않아도 이때 여기서 이 과수원을, 이 경우에 이 과수원을 우리는 주된 용도의 토지다라고 표현을 하고, 이때 유지를 종된 용도의 토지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과수원은 사과라든지 배라든지 감, 뭐 밤, 호두 이러한 것들을 재배하는 것이 바로 무엇이다? 지목이 과수원이에요. 그럼 이 유지는 물이 고이는 곳을 유지라고 하거든요. 호수라든지 연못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 유지를 과수원에다가 무엇을 시켜서 편입을 시켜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한 필지로 이렇게 하겠다. 이때 이 종된 용도의 토지를 우리는 일명 양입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양입지는요, 1필지로 정할 수 있는 기준의 예외 규정이다. 이거 예외 규정. 그러니까 무조건 무조건 이 유지를 과수원에다 편입을 시키는 것은 아니고요. 이 종된 용도의 토지가 주된 용도의 토지에 무엇을 제공해야 된다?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편의를 제공하기 위하여 설치되어 있는 도로라든지 구거, 도로라든지 구거 등의 토지여야 한다 이겁니다. 도로라든지 구거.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종된 용도의 토지가 주된 용도의 토지에 접속되어 있거나 둘러싸여 있으면서, 접속되어 있거나 둘러싸여 있으면서 더 중요한 것은 주된 용도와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이것이 양입의 무엇이다? 일필지로 정할 수 있는 예외 기준의 양입지의 기준이에요. 무조건 편입되는 것은 아니고 주된 용도의 토지에 편의를 제공하기 위하여 설치된 도로라든지 구거 등의 토지가 될 것이고요. 접속되어 있고 둘러싸여 있다. 접속되어 있고 둘러싸여 있다. 접속되어 있죠. 이거 지금. 둘러싸고 있더라. 이렇게 얘가 유지가고 여기 과수원이면 과수원 유지를 둘러싸고 있더라. 이렇게 접속되어 있거나 둘러싸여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지반이 연속되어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용도는 어때요? 용도는 지금 다르죠. 여기 양입의 요건이에요. 근데 이렇게 양입의 요건을 가졌다고 해서 무조건 다 주된 토지에 편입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양입에 무엇이 있다? 제한 사유가 있더라 이겁니다. 제한 사유. 그러니까 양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 이 종된 용도의 토지의 지목이 대이거나 지목이 대, 뭐 주거용 건축물이라든지 대표적으로 이것은 과수원에 편입이 안 돼요. 종된 용도의 토지의 지목이 대이거나 또 이 종된 용도의 토지의 면적이 너무 넓어서도 안 돼. 그게 100평이에요. 330제곱미터를 초과를 하거나 이 종된 용도의 토지가 주된 용도의 토지의 면적의 10%를 초과를 하게 되면 무엇이 안 된다? 주된 토지에 편입이 되지 못한다 이거야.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냥 별도로 얘도 한 필지로 구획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얘도 한 필지로 구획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개념이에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략하게 어떻게 우리가 토지 표시를 결정하고 공부의 모든 토지를 공부에 등록하는 그 권한을 가진 사람은 누구냐? 국장이라는 거. 그 다음 이렇게 토지의 이동이 있을 때 토지가 이동이 되면 누가 신청한다? 토지 소유자가 신청을 합니다. 누구한테? 지적소관청에게. 그 지적소관청은 신청을 받아가지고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를 결정하는데 신청이 없었을 때는 어떻게 하자? 직권으로 조사 측량해서 등록을 하도록 되어 있다. 그래서 이 법에는 직권에 의한 조사 등록에 대한 절차를 이렇게 규정을 해놨어요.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을 수립하는데 시, 군, 구별로 수립을 해서 그 다음에 조사를 해서 조사부 작성하고 결의서 작성해서 마지막으로 공부를 정리하는. 그 다음에 지적 공부에 등록되는 등록 단위를 무엇이라 한다? 필지. 그래서 1필지로 정할 수 있는 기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 이것의 예외 규정인 양입지에 대한 양입의 요건과 양입의 제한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해 드렸는데 양입지는 요즘 들어서 출제 빈도가 좀 떨어지고요. 매번 시험에 나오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하고 이쪽 부분이 매번 시험에 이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상 시험에 나오질 않아요. 지금 교재에 써져 있는 자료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전부 다 법조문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은 99.9% 조문에서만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교재에 써져 있는 것과 제가 수업을 하는 내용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정리를 잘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만 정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지번, 지목, 면적, 경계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것만 하나씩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